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요거 치마 바지예요, 언니. 아사면으로 된 치마 바지. 요렇게 면티랑 하나 입어도 되고, 내가 뭐 멋을 뱃살 걱정한다 그러면 요렇게 언니들 레이스 하나 걸쳐주셔도 돼요. 조끼예요, 언니. 굉장히 저렴한 조끼인데 그냥 실용성이 되게 좋아요. 요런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되고, 내가 요렇게 입고 카라를 바깥으로 뺀다 요런 느낌으로 하셔도 되고, 뒤에는 네이비 칼라예요. 요럴 때는 조금 더 화사하게 그린 칼라. 아이보리는 언니 어디나 다 잘 어울려요. 기본 칼라이기 때문에 내가 아이보리를 하겠다 그러면 아이보리 하셔도 되고, 얘네는 그냥 청바지에 사실 입어도 되게 예뻐요. 색감 자체 언니들이 요렇게 두 가지 칼라, 검정색도 있지만 솔직히 여름이다 보니까 검정색보다는 요렇게 두 가지 칼라가 잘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요런 느낌이에요, 언니. 치마 바지예요. 안에 아사로 된 굉장히 시원한 아사면 바지예요, 언니. 바지가 들어있고 겉에도 아사예요, 언니. 약간 거죽 느낌, 손수건 느낌의 아사예요. 굉장히 예쁜 치마 바지 스타일 생각하시면 돼요. 옆선 언니들 걸을 때 굉장히 예뻐요. 걸을 때 예쁜 바지. 요렇게 칼라감 네이비하고 아이보리 칼라 있어요. 얘네는 생각보다 빨리 끝나는 제품이에요, 언니. 요렇게 네이비, 아이보리 두 가지 칼라인데 조금 엉덩이 때탈 것 같다 그러면 아무래도 네이비가 더 잘 나가고, 아이보리는 굉장히 언니 고급진 라인이에요. 색감 자체도 그렇고 너무너무 예쁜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나중에 얘가 입고 너무 더러워진다 그럴 때는 원피스 안에 이너 역할 하셔도 돼요. 색감 자체 언니들 너무너무 예쁜 라인이에요. 아래 이렇게 아사면으로 바지가 들어가 있어요. 한여름까지 그냥 쭉 입으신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어느 조끼랑 입어도 칼라감 구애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아이보리 같은 경우는 아이보리 조끼로 그냥 같이 입으셔도 굉장히 통일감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니들 이렇게 치마 바지까지 오늘은 올려드릴게요, 언니들. 언니들 감사합니다.